안녕하세요. 더팀엔터테인먼트 김성재입니다. 저희 더팀엔터테인먼트는 VR 액션 슈팅 레이드 게임을 만드는 기술 콘텐츠 회사입니다. HMD는 많이 비쌌었던 그런 과거와는 달리 조금씩 조금씩 가격이 저렴해지고 있고, 그리고 성능 또한 많이 올라감으로써 본격적으로 보급화가 될 예정입니다. 얼마 전 오큘러스 퀘스트 2가 정식 발매가 되었는데요. 올해 하반기와 내년 상반기를 통해서 아마 1000만 이상 유저들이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에서는 작년에 비트세이버를 인수한 이후부터 2월과 6월에 각자 게임 스튜디오와 게임 개발사들을 인수함으로써 공격적으로 게임 콘텐츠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 어쌔신 크리드나 스타워즈 같은 대표 유명한 IP들을 게임 콘텐츠로 VR로 이제 출시 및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글로벌 시장에서는 슈퍼데이터의 자료에 따르면 2018년부터 2023년까지 한화로 약 1조 3천억 규모의 시장을 형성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글로벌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과정 중에서 일반 우리 유저들은 실질적으로 HMD를 가지고 있는 유저들은 이런 문제점들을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VR 유저들은 고품질 콘텐츠를 원하고 있고, 그리고 VR 유저들은 멀티 콘텐츠를 즐기고 싶은데 실질적 유저 수가 적어서 제대로 된 멀티 콘텐츠를 즐길 수 없으며, 그리고 VR 콘텐츠 또한 PC에서 VR porting하는 정도 수준에서 실질적으로 UX적인 부분들과 인터랙티브에 대한 디자인들이 허술하여서 좀 제대로 된 VR 플랫폼과 콘텐츠를 즐길 수가 없었다는 그런 유저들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 엔터테인먼트는 제론 IP를 활용하여서 고품질 콘텐츠를 개발하여 왔고, 그리고 올해 11월에 제론 아레나를 소프트 런칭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VR과 PC cross 플랫폼을 만들어서 4인 동시 협동 플레이를 하여서 HMD가 없는 유저들과 일반 PC 유저들과 HMD 유저들이 같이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 것입니다. 잠시 제론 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
네, 저희 제론 같은 경우는 언리얼 엔진을 사용해서 다양한 플랫폼과 device를 대응할 수 있게끔 제작되어 있고요. 고품질 컨텐츠로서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과 공룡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있어서 남녀노소 어린 아이들부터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소재를 가지고 있고, 또 세계관과 시나리오 또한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있어서 저희들 매력 있는 그런 컨텐츠로 저희들을 자리 잡을 것입니다. 공룡과 곤충, 나중에 포유류까지 나올 그런 공룡 로봇들이고요. 이게 변신을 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어서 또 눈으로 보는 즐거움 또한 있습니다. 그리고 매력적인 캐릭터들 또한 시나리오 하나씩 하나씩 가지고 있어서 그들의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들을 조금 더 감정이입할 수 있는 그런 스토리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배경 또한 저희들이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제일 먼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PVP의 청계천 모델을 하고 있는데, 그 준비되는 대로 제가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로는 게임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VR 게임, 그리고 나중에 AR 게임, 그리고 PC 게임 이렇게 제작을 되어 있고요. 나중에 모바일과 콘솔로 device를 확장할 것이며, 그리고 게임뿐만 아니라 시나리오 기반으로 애니메이션, 그리고 웹툰, 그리고 영화로까지 확장할 수 있는 one source multi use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희 경쟁사로서는 이제 몬스터 헌터를 들 수 있는데요. 몬스터 헌터 같은 경우는 raid 게임에 대표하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근접형의 physical을 많이 요하는 게임으로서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희들은 원거리 플레이를 지향을 함으로써 협동을 플레이해서 난이도들을 좀 조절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VR의 대표작 알릭스 같은 경우는 짧은 기간 안에 VR 업계에서는 큰 매출을 올렸던 프로젝트인데요. 이건 싱글 버전이다 보니까 약간 다소 라이프 사이클이 짧은 그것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멀티플레이와 성장 시스템을 넣어서 좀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는 컨텐츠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저희들의 수상 이력은 2019년 작년에 6월에 서울 VR AR 엑스포에서 게임 부분을 수상한 이력이 있고, 올해 1월에는 중국 금부의상을 신의기업상을 수상한 이력이 있습니다. 저희들의 강점은 고품질 컨텐츠를 빠르게 개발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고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VR, AR user 친화적인 개발 노하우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전시장뿐만 아니라 매장을 운영했던 경험으로서 유저들에게 필요한 부분들, 불편했던 부분들을 많이 개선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트렌드 기술 또한 저희들 학습 능력이 좋고 콘텐츠에 도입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 또한 5G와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한 프로젝트인데요. 이외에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에 맞는 좋은 기술이 있으면 도입할 예정입니다.
저희 마일스톤은 싱글 버전 LB를 그동안 제작해왔고 협동 플레이를 제작해왔으며 올해는 PVP, walking attraction 그리고 무선으로 활용된 그런 시스템을 저희들은 올해 11월에 소프트 런칭하고 내년 2월에 정식 런칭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B2C 시장을 준비하면서 제론 월드 가칭으로 잡아놨는데요. PC 유저와 그 VR 유저들이 함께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들은 외주를 올해는 약 2억 정도를 해왔었고요. 그리고 한국콘텐츠진흥원의 첨단 융복합 사업으로 2억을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운영을 하였고 내년도 또한 외주를 조금 하면서 저희 제론 아레나 이것 또한 수익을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Pre-A 시리즈를 한 3억 정도를 저희들이 예상을 하면서 받을 콘텐츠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저희 예상 매출액은 약 그 몬스터 헌터와 그 알렉스의 매출을 한 4%를 잡아서 2022년에는 매출 약 60억 정도를 저희들은 잡고 있습니다. 저와 저희 기술 이사님은 저희가 게임 업계에 15년 이상 있었고요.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한 경험이 있으며 VR 쪽에서는 한 5년 전부터 들어와서 게임과 다양한 산업군에 대한 VR 콘텐츠를 제작한 이력이 있습니다. 저희들은 그래픽과 기획 그리고 프로그램의 다양한 포지션, 개발에 필요한 포지션들이 하나가 되어서 저희 제론 IP를 잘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더팀 엔터테인먼트는 글로벌 컨텐츠 시장을 선도하는 기술 컨텐츠 회사 더팀 엔터테인먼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